트하 트하 트하. 어, 나는 진짜 참된 인방인인가 봐. 방송을 키니까 지금 방금까지 죽을 것 같다. 진짜 너무 피곤하다. 너무 졸리다 이랬는데 이제 키니깐요 다시 힘이 나요. 여러분, 제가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아니, 말도 안 나오네, 피곤해서. 새로 바꾼 저의 셀카봉입니다. 트하. 이 진짜 머리 개털된 거 봐. 단발로 잘라야 되는데. 나 진짜 긴 머리 못 놔줘. 어떡해. 나 예전에 탈색했었잖아. 그게 사이버펑크 나왔을 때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쯤이었거든요. 이거 제 머리예요. 저 염색했어요. 염색 개쩔게 됐죠. 미쳤죠? 이거 진짜 제 머리예요. 그때 이후로 머리를 안 잘라가지고요. 보여요? 머리 개털된 거 봐. 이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근데 탈색을 그때 한 번 한 게 아니라 되게 여러 번 하고 막 거기다 더 씌우고 이러니까 머릿결이 안돼. 새봄추 긴 머리 못 잃어. 여러분들의 영원한 첫사랑 이미지여야만 해. 그리고 에? 새 것처럼 보여야 되는데 이미 한 번 누웠던 게 티가 나서. 그리고 지금 제가 스타킹이라서 슬리퍼 좀 신겠습니다. 지금 검스거든요. 검스의 하얀 슬리퍼라니 이것 좀 귀하네요. 전혀 아니죠? 개평범하죠? 어? 나 매직만 있으면 여기다 틀소랑 나 그리고 싶어. 그래가지고 막 싸우게 만드는 거지. 아, 매직 없는 게 아까비. 그리고 어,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밖에 나가서 삼각김밥 좀 사왔어요. 그리고 니케에서 주신 굿즈 선물! 먼저 니케에서 주신 이 굿즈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굿즈 오픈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 스노우 화이트네? 하드 캐린 양이. 그리고 이거는 아까 받은 그거예요. 이거 이거 키링. 어, 마우스패드는 없어요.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 마우스패드가 있어요. 요요. 얘네들이 같은 클럽인가? 음, 같은 스쿼드구나. 그리고 교환 코드. 교환 코드랑요. 그리고요.
아유, 앨리스 귀여운 거 봐. 귀여워, 귀여워. 어? 마스크가 있네요? 마스크, 마스크 지금 이건 하나밖에 없는 거라 지금 안 뜯을래. 아깝잖아. 그리고 아까 나성님이 입고 다니던 티셔츠인갑다. 트하, 트하, 트하. 요거. 요렇게. 아, 근데 나 약간 걱정이야, 여러분. 아니, 지스타 안에가 진짜 더워. 근데 내가 내일 가져온 옷이 이거보다 더 두꺼운 옷이어가지고 진짜 더워요. 나 진짜 오늘 이거 입고 있는데 여기 막 땀이 막 여기 막 엄청 나는 거야. 그래서 나 여기 휴지로 닦으면서 했다니까 진짜 더워가지고. 그래서 트수들 많았으면 그 휴지 갖고 와갖고 팝니다 이러면서 장난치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광고를 하러 온 거지 팬사인회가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참았다. 그리고 먹을 것도 사왔지롱. 먹을 거. 이거 뭘까요? 이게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요. 그리고 코카콜라. 코카콜라. 제가 방송 안 할 때 원래 잘 안 먹는데 밖에 나오면 사 먹어요. 밖에 나오면 긴장을 좀 풀어준다 그래야 되나? 집에서 맨날 방송할 때 코카콜라를 먹어서 그런가 콜라를 먹으면 약간 긴장이 풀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예전에 트수가 줬나 트순이가 줬나 이거 아무튼 뭐 시청자가 준 거야 이거. 그 이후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잘 먹어 이거. 이걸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프다네요. 그래서 많이 먹어봤는데 배 안 아팠어요. 그리고 더 빅 전주비빔. 나 진짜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나 걱정이야. 내일 이거를 입으려 했거든? 너무 덥겠죠? 오늘 이거 입고도 너무 더워가지고 난리였는데 이거 입으면 진짜 거의 뭐 저기 되겠지? 와, 반팔은 없고요. 내가 혹시 진짜 내 팬미팅인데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이걸 준비했는데 이거 입을까 그러면은? 근데 이건 너무 내 팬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거기 내 팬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약간 아! 내 돈! 막 이럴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걸 입을까요? 잠깐만, 이게 잘 안 보이네. 멀리서 한번 보여줄게요. 약간 이런 거. 어때요? 괜찮을까요? 아니면은 이거밖에 없어. 이건 조금 얇아. 아까 그 흰색보다는. 이게 그냥 보라색이 딱 비슷한 거고 요거는 약간 아이돌 의상. 아이돌로 갈까요? 그러면 여러분 믿고 이거 갑니다. 아이돌 옷. 아니면 더운 걸 감수하고 아까 그 가디건 입고 갈 수도. 아니면 내가 또 이거 입고 가거든. 아이씨, 옷이 저거밖에 없나 보네. 이렇게 생각해주세요.
오늘 부산에 내렸는데 매니저님이 택시 타고 나서 빨리 가달라 그러니까 부산 택시 기사님이 빨리 가다가 뒤에서 빵 이러는 거야. 진짜로 나 이거 실제로 들었다. 아, 저놈아 부산 아이가 이러는 거야. <laughs> 부산 아이가가 아니고 부산 아이가 이렇게 하더라고 진짜로. 어, 자기가 이 정도 부산에서는 운전할 수도 있지, 이 정도로 빵거리냐 부산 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바로 본토 발음이구나 이러면서 느꼈잖아. 그리고 내가 아이폰을 가지고 와서 매니저님한테 촬영 좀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거든요. 근데 하, 진짜 더럽게 못하더라 진짜. 뭐 매니저님이 찍은 사진 볼까? 어딨어? 한번 보자 어떻게 찍었나. 내가 그렇게 많이 찍어달라 그랬는데 달랑 동영상이 어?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건 또 뭐야? 자기 손 찍은 거야? 이게 뭐야? 이건 그냥 사진이잖아요. 그래도 나 오늘 코스프레 하신 분들이랑 사진 찍었다. <laughs> 앨리스 코스프레 하신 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귀엽죠? 나 이거 진짜 코스프레 하고 싶어갖고 얼마나 걸렸냐고 물어봤다? 옷 만드는 데만 세 달 걸렸대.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 아니 여러분, 이거 룰렛 돌리는 거 사진 찍어달라니까 일 초 찍었어. <laughs> 너무 어이, 너무 어이가 없어. 아니 나성, 근데 나를 안 찍고 왜 나성님, 왜? 얼씨구? 아니 트수가 찍어줘도 더 잘 찍어주겠다 진짜. 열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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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아. 제일 열받는 거는 이게 제일 열받아. 도대체 뭘 하려고 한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아니 근데 웃겼으면 됐어. 야 심지어 사진 찍었는데 거꾸로 찍었어. 아 매니저님 진짜 커요시네. 야 이거 사진. <laughs> 그래도 오늘 너무 고생을 하셔가지고. 어, 근데 오히려 새로운 편집자님은 엄청 좋아하시던데? 아! 아닌가? 좋아하는 척 할 수밖에 없는 건가? 아 맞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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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있어요. 중요한 거 있어요. 포켓몬 소풍이가 그 체육관 이름 정해오래. 근데 자기가 이미 그 대충 해놨다고 태산체육관 해놓고 나보고 트수들이랑 같이 정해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떼봄체육관 하고 고양이 배지 할래 이러니까 아니 트수들이랑 같이 정해와 이러는 거야. 그거 그냥 지가 태산체육관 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그냥 태산 할까요? 아 근데 왠지 태산체육관 하면 뭔가 그 돼지 포켓몬 쓸 것 같잖아. 내가 피카츄 있잖아. 그래서 내가 만약에 피카츄 진짜 트레이너라면 뭐 했을까 해갖고 생각해봤는데 한전 어때요? 한전체육관.
저기 감 없다고? 아니 근데 야 이미 크크크 겁나 올라간데 뭘 노잼이야. 지금 이미 웃겨하는 사람들 많은데 감다죽하면서 크크크크는 여섯 개 써놨네. <laughs> 자기 자신이 웃은 게 자존심 상하는 거겠지. 그럼 그냥 태산이 나아요? 태산으로 하고 아이콘은 뭘로 할까요? 아이콘은 은돌이? 아, 은돌 배지? 알겠습니다. 그걸로 그냥 해야겠다. 다들 내일 보자. 부산 안 온 채수들 없지? 안녕. 빠빠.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넌 좀 짱인 듯해.